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전국을 다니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동성애는 선천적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Xq28이라는 동성애 유전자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을 속이고 여러분을 갖고 놀고 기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시고 정상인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기뻐하는 신실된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공산당들이 동성애자를 이용한 다음에 다 처형시키고 다 매장시키고 다 싹쓸이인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주사파가 여러분을 좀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성애 하나가 에이즈 걸리면 죽습니다. 평균 수명이 40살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안산에 우리 목사님과 교회가 여러분을 미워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즉시 그 잘못을 깨닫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엄마 아빠에게 기쁨이 되고 여러분의 가문의 기쁨이 되고 이 대한민국의 영원한 빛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영광의 가문을 일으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 악한 집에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용당하지 말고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만국의 길로 들어선 동성애 합법화 반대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여해 주신 기자분들과 순서를 담당해 주시고 연사로 참여해 주신 목사님들과 임원들께 감사를 드립니다.